반갑습니다. 오늘은 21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21번은 상당히 어렵죠? 어려워서 포기한 친구도 있을 건데 한번 오늘 한번 어떻게 푸나 한번 살펴봅시다. 이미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이나 또는 인강 선생님을 통해서 분명히 이걸 어떻게 푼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마인드 세트이 되어 있을 거예요. 선생님들 얘기하니까 얘기를 하자면 특별히 그 어, 학원 선생님들은 학교 선생님과 좀 다른 처지죠. 그런데 학원 선생님들은 여러분들하고 이제 헤어지면 좀 슬픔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년 동안 다녔다. 그러면 1년 동안에 얼굴을 보던 친구가 갑자기 다음 주부터 안 나와. 이 시간쯤이면 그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일이 발생되니까 굉장히 뭔가 인간적으로 좀 허전한 마음이 들어요, 실제로. 그래서 마지막 헤어질 때 아무런 얘기도 없이 그냥 헤어지면 굉장히 씁쓸하고 그렇거든. 그러니까 학원 선생님들하고 이제 이번 주나 아니면 다음 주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봐서 이제 인사하고 수능 치러 갈 건데, 아니면 수능 치고 나서 한 번이라도 한 1, 2천 원짜리 그 음료수 하나 딱 들고 가서 "선생님 이거 드세요." 하면서 "그동안 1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하면 본인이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낄 거고 그 친구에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가 참 아름다울 것 같으니 반드시 학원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에게 감사함을 꼭 표했으면 좋겠어요. 꼭 고마웠다고 1년 동안에. 또 생각해보면 "선생님 그때 이런 일 했잖아, 저런 일 했잖아." 이러면서 좀 짜증나는 일도 있을 거지만 그런 소소한 일은 좀 벗어버리고 감사하다고 얘기하면 서로에게 축복을 빌어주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꼭 학원 선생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좀 전하세요. 이 문제는 지금 전반부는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눠서 한번 생각해 보면 전반부에서 열심히 해석했는데 솔직히 해석도 잘 안 될 때도 있고 해석을 했을지라도 이 말하고 이 뒤에 말하고 또 완전히 다른 그런 느낌일 때도 참 많거든요. 그러니까 전반부는 흔히 말해서 넋두리 같은 걸 막 쏟아 놓다가 갑자기 개념화 시켜 갖고 어떤 개념인데 이러이러한 개념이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지금 이 전반부를 읽는다는 게 무용지물일 때가 참 많아요. 이 21번이. 그래서 사실은 이 문제는 후반부만 읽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단 후반부를 읽더라도 시간을 충분히 넉넉하게 써가지고 다 읽을 때처럼 시간을 써서 충분히 이해하도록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 실제로 한번 볼까요? 실제로.
실제로 한번 보면 자, 첫 번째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3분의 1 정도 되겠죠. Although가 나와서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죠. Red, 그 다음 red랑 violet이 있는데 그럼 붉은색과 보라색이죠. 그게 떨어진대. 어디에 떨어지면 반대편에 떨어진대. Continuum이 뭔지 모를 수 있잖아. 그럼 너무 신경 쓰지 마. 근데 continue는 생각날 수 있잖아. 그러면 뭐 지속적인 건데 그 지속이란 뜻은 아닐 거고 그와 유사한 건데 보니까 보이는 주파수, 보이는 주파수의 연속 이런 체 아닐까? 뭐 연속체라든지 우리가 뭐 그 그걸 뭐라 하죠? 프리즘 같은 경우 보면 연속된 어떤 색깔들이 있잖아. 그 띠들 그런 걸 띠라고 얘기해야 되나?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거야. 아, 그건 모르겠다. 그러면 단순하게 이렇게 보이는 주파수의 반대편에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continuum 이런 거에 해석을 못 한다고 너무 떨지 말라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Opposite ends. 그러니까 반대편 끝. 그 다음에 보이는 주파수. 즉 이렇게 되면 red랑 violet이 보이는 주파수의 반대편에 있다. 이 정도만 체크하면 된다고. 그리고 너무 어려워하지 말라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보니까 electronic magnetic energy 했으니까 전자기네, 전자기. 전자기는 이런 거 체크는 하지 말고 그렇구나. 그 그러니까 그럼에도 얘가 이렇다고 얘기했거든. 반대편에 있다고. 그런 어떤 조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들을 어떻게, 그것들이니까 뭘까? Red랑 violet이겠지. 참고로 이렇게 red나 violet인데 관사가 없어. 그러면 명사 아니잖아요. 이거 형용사잖아요. 아, 이게 추상 명사로 쓰인 거겠지? 그러니까 붉은색, 그다음 보라색 이런 뜻일 거야. 그때는 관사가 안 붙거든. 그래서 우리는 본다. 뭐를 개념적으로는 이런 거야. 개념적으로는 부사를 해석할 때는 요걸 따로 좀 해석할 필요가 있거든. 개념적으로는 비슷해 이렇게 됐다고. 참고 비슷하다와 같다와 같을까 다를까? 다르지. 이런 게 국어 문제에서 함정을 파는 거지. 참고적으로 국어 문제 풀 때 가장 국어 문제가 힘든 건 뭐냐 하면 국어 문제는 이런 거야. 야, 영어도 그렇긴 하지만 국어는 심하지. 나는 악마의 트릭을 만들 거야. 그래서 함정에 너희들이 빠지나 안 빠지나 두고 볼 거야. 뭐 그래서 막 이렇게 뭐 같다, 비슷하다 이거 구분 안 하는 친구들 많잖아, 살면서. 그런데 그거 다르다는 걸 분명하게 이렇게 인식시키는 거지. 국어 시험이라는 게. 어쨌든 이게 비슷하다는 거지. 근데 지금 보니까 the same is true in music 했으니까 똑같은 것이 음악에서도 진실이다 이 말은 적용된다 이거지. 음악은 종종 묘사되기를 또는 설명된다. 뭐로 설명된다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설명된다. 두 가지 dimension이 있다. 이렇게 했다고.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특별히 체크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 거지. 그러면 두 가지인가 한 개가 있을 거고 또 다른 하나가 있을 거잖아. 그치? 그 여기 딱 있네. another. 한 개를 보자. account for 뜻은 알아야 되겠지. 설명하다 이런 뜻이야, 여기서는. 톤이 톤을 설명하는데 한 가지는 그 톤이 올라가는 것, 어디에서? 주파수에서. 저 주파수상 올라가는 것을 하나 설명하는 그런 dimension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설명하기를 개념적인 어떤 의미, 개념적 의미, 그냥 개념 이렇게 하면 되지. 개념에 대한 설명이 있다. 그 개념이 뭐냐 하니까 that이라고 딱 이렇게 치환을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뭐라고 얘기했냐면 come back home, 집으로 돌아온다. 다시 이렇게 된단 말이야. 돌아온대. 언제? 그때마다. 그때가 언제냐면 우리가 두 배를 만들 때마다 뭐 톤의 주파수를. 그럼 이걸 다 읽고 집중해 본다고. 여기서 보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색깔이 반대편에 있는데 그걸 개념적으로는 비슷하다고 보기로 했대. 지금 선생님이 이 체크한 거 보이죠? 체크한 걸 다 체크한 게 아니잖아. 마치 국어 문제 풀듯이 중요한 단어만 딱 체크했잖아. 그리고 이 체크한 것에서 의미를 내가 바로 뽑을 수 있어야 돼. 한번 볼까요? Red랑 violet이 반대편에 있는데 뭐 보이는 주파수에서 그것들을 개념적으로는 비슷하다고 본다. 반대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다 이런 거야. 그러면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 그러면 두 개를 줬지. 여기 두 개지, 대상이. 그러면 두 개잖아. one another. 이런 식으로 국어적으로 접근하는 거라고. 지금은 이거 접근하는 방법이 완전히 국어 문제 푸는 거하고 또 독서 문제 푸는 거하고 똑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지금 21번 독서 문제처럼 푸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one another이잖아. 근데 하나는 뭐냐면 톤이 올라간대. 그 다음에 얘가 집으로 돌아온다니까 톤이 낮아진다는 뜻이겠네. 그때마다 뭐 두 배가 될 때마다 이런 거야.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어떻게 됐다? 얘들 개념적으로는 비슷하다고 했으니까 얘들도 비슷해질 거라고. 지금처럼 여기 부분에 집중하면 거의 답이 풀린다 이거지. 그래서 보면 이제 다섯 개의 선지를 한번 살펴보자. 지금 여기 보니까 come back이라고 해놨잖아. come back이니까 다 이게 동사일 거야, 동사, 동사. 동사 딱 동사를 보니까 첫 번째 그 identify 같은 경우에는 동사일 때는 확인하다 뜻이야. 그 다음 이게 형용사로 쓸 때가 있거든, ed가. 그럼 이건 동일한 이런 뜻이라고, 동일한. 그러니까 요거 그 identify 같은 경우에 잘 나오니까 구분을 잘 할 수 있도록 해. Identify는 뭐라고? 동사일 때는 뭐뭐를 확인하다 뜻이고 형용사일 때는 동일한 이런 뜻으로 쓰인다고. 이거 헷갈리는 친구 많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걸 좀 확인하도록 한다.
일단 동일함인데 이제 동일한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동사로 썼으니까 확인한다 이거지. 그 톤의 차이를 확인한다 이거야. 뭐 같은 옥타브 내에서. 톤의 차이를 확인하는 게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두 개의 다른 개념이 있고 그 개념이 다르고 그다음에 그것이 비슷해진다고 얘기했으니까 두 개의 개념에 대해서 다르다고만 얘기하면 안 되거든. 같아져야 된단 말이야. 그런 말이 없잖아. 그냥 이거 그다음에 이건 공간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 대상이 같아져야 되는 거거든. 지금 보니까 이 대상이 어디 있어 보니까 red와 violet이잖아. 이게 대상이 같아지는 거거든, 개념적으로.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즉 여기 앞에서 말한 부분에 집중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틀린 거지. 두 번째 돌아오는데 본래의 음에 돌아온다 이거지. 그리고 동일한 어떤 주파수를 가진대. 그러면 뭐야? 동일한 주파수에 같은 음이 오면 이거 같은 거지 다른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similar가 아니잖아. 지금 이 similar가 비슷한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틀렸다 이거지. 그래서 그 다음 3번을 보면 도달했는데 음조에 도달했대. 그런데 그 이름이 뭐냐 하면 같은 것으로 이름 붙여지는 놈이래 이렇게. 그런데 그게 뭐냐 하면 다른 피치래. 그러면 같은데 다르대. 그게 비슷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3번이 되겠지 일단. 그 다음에 회복을 한대. 지금 회복. 아 그래, 이걸 회복이라 볼 수도 있겠네. 그런데 이게 보니까 음악적 감수성을 회복한대. 뭐 함으로써? 뭔가 적응함으로써, 적용함으로써 다양한 어떤 옥타브를. 그러니까 어떤 다양한 옥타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그게 아니라 상반된 게 같은 걸로 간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상반된 게 올라갔던 게 내려온다고 했잖아. 그지? 두 배 된 게. 그 두 배 된 게 올라간 게 내려와 가지고 결국 같아진다는 거니까 상반된 게 같아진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4번도 틀린단 말이지. 근데 구성하기를 그 주파수 패턴을 구성한대. 주파수 패턴의 구성이 아니지. 음조로부터 그다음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같은 이름을 가졌다는 게 아니라 이름이 달라지고 보면 어떻게 달라? red랑 violet이야. 이렇게 해서 이 답을 맞출 수 있었다. 오늘은 여기까지.